안녕하세요, 저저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6개월 전쯤 완전 초창기 때 했던 요리가 하나 있어요. 바로 이 돼지 껍데기로 매운 돼지 껍데기 볶음을 해봤었는데 요즘 날씨에도 잘 어울리고 그 이후로 돼지 껍데기가 되게 유행을 했잖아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치마를 빨았는데 빨 때마다 줄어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주름이 잡혀있는데 이거 세탁을 한 겁니다. 안 빤 게 아니라. 아무튼 준비물, 돼지 껍데기 이만큼이 2,000원입니다. 어디 식당 같은 데 가서 사 먹는 것보다는 훨씬 싸긴 싸죠. 근데 그만큼 손질이 필요하긴 해요. 그 외에 뭐 양파나 대파, 양념장으로 고추장, 간장, 고춧가루, 맛술, 설탕이 필요합니다. 시작합시다. 이 돼지 껍데기는 볶기 전에 미리 한번 삶아줘야 되거든요. 총 6장이고 한 3, 4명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물을 충분히 부어주시고요. 삶는 김에 잡내 제거도 해줘야 되니까 냉동실에 있으신 요 초록병 다 하나씩 꺼내셔서 좀 부어줍니다. 한 3, 4잔 정도? 너무 많이 부으면 아까우니까요. 그리고 끓기 시작하면 10분간 삶아주도록 합니다. 나는 좀 잡내에 민감하다 하시는 분은 여기다가 대파나 양파 혹은 된장 한 숟가락 넣으셔도 좋아요. 삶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기로 해요. 고추장 하나 가득, 고춧가루 둘, 간장 둘, 맛술 둘, 설탕 하나 반. 뭐가 빠졌는데 후추 많이, 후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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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추. 돼지 껍데기 양에 따라 조절하시면 되고, 이 양념은 돼지 껍데기 3장 정도, 2인분 정도 분량입니다. 양념장 완성. 이따가 참기름은 요리 다 끝나고 넣어줄게요. 그리고 양파와 대파는 얇게 썰어주세요. 삶은 돼지 껍데기는 대충 좀 잘라주세요. 손질하기 쉽게. 여기 보시면 손질이 좀 잘 안 된 애들은 여기가 이런 돼지 껍데기 색깔이 아니라 하얘요. 이게 다 그냥 돼지 비계 기름 같은 거라서 싹싹 긁어내면은 이렇게 긁어내집니다. 이렇게 허연 부분은 그냥 잘라 이렇게 내시면 되고, 그 외에 껍질에 붙어있는 기름은 이렇게 좀 긁어주세요. 손질을 마친 돼지 껍데기는 찬물에 한번 헹궈 옵니다. 그리고 칼보다는 그냥 가위로 잘라주세요. 먹기 좋게. 제일 귀찮고 복잡한 껍데기 손질이 끝났으면 다 하신 겁니다. 잘라준 돼지 껍데기에 양념을 부어주고요. 섞어줍니다. 팬에다가 기름 충분히 둘러주고 아까 썰어둔 파, 오랜만이죠, 파기름.
한 3분에서 5분 정도 볶아주다가 양파 추가. 한번 삶아줬기 때문에 양파가 말랑해질 때까지만 익혀주면 완성이에요. 아주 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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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술술 땡길만한 비주얼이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. 만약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 비가 온다면 그건 운명이니까 그냥 술 드세요. 한 5분 정도 볶아주면 이렇게 완벽한 비주얼의 돼지 껍데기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불을 끄고 개뚜기 참기름 한 바퀴 쓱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삽질 한번 해주고요. 먹방을 위해 예쁜 그릇에 담아줍니다. 여기서 끝내면 안 되겠죠? 깨깨깨깨깨깨깨깨깨깨깨 뿌려주면 진짜로 매콤한 돼지 껍데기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아, 배고파. 이거를 일단 하나 먹어봅니다. 그러면 절로 술에 손이 갑니다. 오늘은 톡 쏘는 고구마 동동. 비 오니까 막걸리, 전 요리엔 막걸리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막걸리는 생각보다 많은 요리에 다 잘 어울립니다. 이번에도 더우니까 한 모금. 아, 기가 막힌다. 같이 한잔 하시죠. 아, 진짜 맛있다. 아, 직행. 진짜 맛있어. 이게 돼지 껍데기 1,000원어치로 만든 거예요. 오늘따라 더 맛있네요. 막걸리랑 먹어서 그런가? 일단 날씨 보면은 이번 주에는 이제 비가 더 안 오네요. 근데 폭염이네요. 34도, 33도. 와. 이런 날씨에 밖에 어디 나가지 마시고 돼지 껍데기 2,000원어치 사면은 3명이서 먹을 수 있어요. 진짜 미친 가성비니까 돼지 껍데기 사오는 길에 이렇게 톡 쏘는 막걸리 한 병씩 사들고 와가지고 친구들이랑 맛있는 자취방 홈파티. 아, 맛은 진짜 보장하는 자저씨가 강추하는 술안주입니다. 아, 좀 더 짜고 맵게 만들면은 밥 반찬으로도 쓸 수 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빠이. 아, 진짜 맛있어.